아, 어떡해, 저.
<laughs> 떨려.
<laughs> 우와.
여기요?
그 유명한 문수골.
어,
나와, 난리가 아니야.
새거 개지?
어, 이거 있다. 그러네. 그 다음에 이제 고리 하나씩 끼면 되거든? 짠.
짠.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달아?
아, 맛있어. 아이템을 쓰다 보니.
<laughs> 익힘 나오는 거 왜 이렇게 웃겨?
먹겠다고, 이제 살겠다고.
야, 진짜 맛있어 보여.
이건, 여기는 10십자로 내야 돼.
뭐 하는 거야?
아, 이걸로 안 된다. 이걸로.
왜 칼집을 왜 내?
이거를, 여기는 십자로 내.
그렇게 구멍 내도 돼?
응. 여기는 십자로 내고, 여기는 내 천자.
응.
이렇게 해서 물 끓이는데 위에 올려놓으면, 어.
익는데? 헉, 진짜?
응.
와, 엄청 노릇노릇해졌어. 야, 장난 아니야. 응,
원래 처음 초창기에만 했거든?
응.
근데 오늘 좀 준비했지. 깨소금이 없네. 아, 콩이랑 양념통이랑 갖고 와서.
아쉽다.
땡이었죠?
안녕. 아, 귀여워. 일로 와.
일로와.
눈이 아파? 우와, 우리 간택 받았나 봐.
어떡해, 너무 좋아.
우와, 기다려, 기다려. 아가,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아, 이제 가생해놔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이거 줄게. 눈이 앞으로 감기 걸렸나 봐.
야, 다리 걸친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야. 잠깐만요. 발톱이 안 깎으셔가지고요. 발톱을 지금 안 깎으셨거든요? 잘 먹네. 맛있을 것 같아.
너 거기 들어가는 거야?
안 돼!
괜찮아.
엄마야?
괜찮아.
얼씨구? 근데 왜 저렇게 걸어? 얼씨구? 오.
딱이지?
어.
얘는 좀 위에 더 올려놓을까?
어. 짠. 맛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맛있어.
진짜?
응.
간 맞아?
응, 응.
음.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응. 그 난리 났어. 맛있다.
음. 좀 차가운데?
차가워?
근데 익었어.
가운데가 이거 살았구나.
응, 익었어. 중간이 조금 안 익어가지고.
안 먹어.
벌집 모양으로. 걔는 안 생겼다. 아니, 안방이시냐고요.
아니, 다리, 저기 뒷다리 봐봐.
다리 꼬은 게 너무 웃겨.
<laughs> 아, 너무 웃겨. 야, 너무하잖아.
이것 봐.
나 아직 개시도 안 했단 말이야.
아니, 돈 내고 주무시라고요.
아, 귀여워. 아, 발 너무 웃겨. 뒷다리가 너무 웃겨. 저 꼬인 게.
고쟁이 핏. <laughs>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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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해. 그래, 자, 괜찮아.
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이름만 빌려준 거예요.
저 배낭을 메고 와서 락커에 넣어둔 진아영 회원이.
자기가 만든 무대 배경에서 자기가 만든 캐릭터를 죽이는 인형놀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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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특이하니까 그냥 사람들이 사보나 봐. 그 줄도 30분 섰어.
진짜? 한 2시간 그래도 편하게 잤어. 오늘 하루 종일. 아, 우리 집 고양이보다 순하네.
했거든?
나 네티즌인데 왜 처음 봤어?
안 왔었거든? 녹은 만큼이겠는데 그냥? 이거 얼음이야.
딱이네. 딱 좋다. 와, 내 스타일이야.
너 스타일일 것 같아.
응, 나 이런 거 좋아해.
그래서 일부러 내가 고민 고민해서 고른 거라고.
아, 진짜? 손님 게스트 맞춤으로?
그럼요. 그냥 만두 싹 다 넣을까? 그리고 사진을 찍어?
<laughs> 어, 쟁이 다 됐네. 인스타쟁이 다 됐네.
쟁이 안 되겠어요.
응. 안 뜨거워?
응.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그지? 짠!
음. 내 스타일이야.
너무 맛있다.
응, 맛있어. 너 고양이 발인 줄 알고.
아이고, 아파. 꾹꾹이 하긴 하는데 너무 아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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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꾹꾹이 한다.
아유, 발톱이 너무 아파.
나 발톱 좀 깎아, 너.
나도 꾹꾹이 한다.
근데 야옹이 없으면 섭섭할 것 같아.
무서워. 나 점점 밑으로 내려와. 갈 생각 없어. 갈 생각 없어. 야, 너 안 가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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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골라 뜨거. 겁나 뜨거워.
그러니까. 야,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깜짝 놀래. 맛있겠다.
비켜, 조금.
너 왜 우리 집에 안 왔어?
응? 너 어느 텐트에서 잤어? 너는.
어머, 여기 고양이들 다 애교 만점이요.
너 노랭이 봤어? 걔 돈 안 내고 갔는데.
형제 아니야? 얘 약간 치즈기가 있는데?
어, 냄새 너무 좋아.
이거 완전 그냥 치트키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어.
아, 오징어 너무 맛있다.
괜찮다, 이거 아침이나.
음, 음.
이거 밤에 야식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이제 에스파다.
에스파노야?
도깨비불.
응, 응, 응. 응, 응, 응.
노래 외우고 가.
너 눈 봐봐. 너 눈 봐봐. <laughs> 눈 봐봐. 나 눈물 아직도 흘리고 있네. 잘 살아. 건강해.
너무 빨리 먹어.
다음에 또 만나, 우리.